우연히 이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알고 너무나 기뻐서, 왜냐면 제가 하던 일을 쉬고 있었던 찰나에 여기 와서 악기를 하나 배운다는 그 생각만 갖고 왔는데 내 노래까지 나중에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정말 할 수 있을까? 그 선생님이 다 해주시는 거 아닌가? <laughs> 이렇게 그냥 막연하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그리고 나는 못할 것 같은 생각만 했는데 지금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지금 믿어지지도 않고 <laughs> 정말 친구들도 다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. 어떻게 그렇게 빨리 할 수가 있어. 거의. 저희 친정 오빠가 있었는데 오빠가 저 신혼살림할 때 너무나 어려울 때 우리 오빠가 우리 애들 인형도 많이 사다 주고 나한테 엄청 잘했는데 그때는 그걸 잘 몰랐어요. 이제 돌아가신 지 한 3년 됐는데 그때 살아있을 때 내가 좀 오빠한테 잘했어야 되는데 저도 가게 일하느라고 바쁘다 보니까 오빠를 잘 챙겨주지 못한 게 요즘에 시간이 많으니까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오빠 생각하면서 돌아가신 친정 작은 오빠 생각하면서 이 가사를 쓰게 됐어요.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시간 있을 때 열심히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겠구나. 돈도 좋지만 정말 내일을 알 수 없는 게 우리 인생이니까. 요즘에 와서 또 나이도 먹다 보니까 젊을 때는 느끼지 못한 그런 인생이 너무 짧다는 생각이 너무너무 들어올 때가 많아요. 이게 60 한두 살 이렇게 먹어가니까 어머 세상에 옛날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시간들이 귀하고 얼마 안 남았다는 그런 생각이 어떤 데 문득문득 들어오면 그 옛날에 나랑 알던 사람들도 일부러 다 전화해서 요새는 내가 시간이 많으니까 만나자 그러고 그 많은 사람들한테 정말 뭔가 우리가 이렇게 많이 사랑해야 된다는 얘기를 자꾸 해주고 싶은 거예요.
찬바람 불어오면 마음이 쓸쓸해 그리운 얼굴들 하나 둘 떠나가고 떨어지는 낙엽에 눈물이 흐르네. 못다한 얘기 별빛을 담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한다 전해주오. 붉어지는 낙엽이 바람에 날리우고 그리운 얼굴들 하나 둘 떠오르면 이별가를 부르듯 귀뚜라미 울고 있네. 못다한 얘기 별빛을 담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한다 전해주오. 사랑해 사랑해 사랑한다 전해주오.